매번 도전을 하면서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저희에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사실이에요. 맞죠?
진짜.
혁이는 별빛이랑 하나 더 있어가지고.
밥이요? 어제 그 얘기했다가 온갖 원성을 사가지고.
왜?
네?
왜?
<laughs> 약간 너무 티 같다고 선물을 뛰어.
아, 너무 티 같은 게 아니라 넌 T잖아.
T잖아.
그쵸.
그래. 너가 언제
네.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
었어.
아, 그치. 근데 나의 그 T적인 모먼트가 가끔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 같아서.
그치요.
그래요?
아무튼 네 B.O.B 좋아하잖아. B.O.B.
그쵸. 한국인은 밥심이죠.
B.O.B. 밥.
밥.
정말 솔직하게 말할게요. 냉정하게.
또?
봐.
방금 전에 네가 10초 전에 했던 말을 생각해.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아, 해봐. 한번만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 이거는 설득이 안 돼. 자, 봐봐.
이거는 진짜 이해해줘.
자, 들어봐요.
오케이?
우리가 물론 다 별빛도 좋고 빅스도 좋고 가족도 좋고 사랑도 좋고 다 좋지. 이 마음에 다 좋지.
그렇지.
감정이라는 그런 인연이라는 게. 근데 우리가 한 3일을 굶고 일주일을 굶고 30일을 굶고 굶어서 죽기 직전이 됐는데 그때 그럼 필요한 게 뭐야?
밥이지.
그러니까 저는 밥이라고 한 거죠.
아,
그 인간의 그 본능, 예.
본능과 정말 그 에너지가 그치, 과학적인 근거에 그죠.
그렇죠. 그 과학적인 근거에. 그럼 애초에 물어볼 때 그거를 힘을 주는 존재가 무엇이냐.
네.
예? 그렇게 물어봐야지 그거를 원동력이 뭡니까? 라고 하면.
아하, 질문이 잘못됐네요.
그러네. 잘못하셨네.
원동력이 무엇이냐와 힘이 되는 존재가 무엇이냐를 딱 물어봤어야 됐는데 잘못했네.
그렇죠. 어쨌든 저희가 또 든든하게 먹어야 또 힘을 내서 우리 별빛분들에게 큰 에너지를 드릴 수 있고, 우리 맨날 사전 녹화할 때도 밥 먹었어요 이러면은
네.
아니요.
그쵸. 그런 것도 그렇고 저희 보고 맨날 잘 챙겨 먹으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별빛분들의 말을 잘 들어야겠다.
너 진짜 잘 듣는다, 그러면. 혁이 진짜 잘 듣네.
잘 듣네. 여러분들을 위한 행동을 하고 있었네.
그치, 그치. 그래서 예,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다시.